여러분 안녕하세요. 복숭말랑티비의 복숭말랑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쁘린세스왕국 디펜스입니다. 한번 시작해볼까요? 그중 유튜버 대륙과 트위치 대륙 사이에 위치한 나라 프린세스 왕국이 있었, 아니 쁘린세스 왕국이 있었다. 가장 아름답고 깨끗하기로 유명한 이곳 프린세스 왕국은 지금 멸망할 위기에 처했다. 다른 나라의 경, 공격, 엉망이 된 마을, 참지 못한 국민들은 잡초단이 되어 혁명을 일으키곤 했다. 어, 키, 에, 일으키려 했다. 그러던 어느 날, 광고 아닙니다. 유튜버 광고 아닙니다. 방어했, 방어를 해서 프린세스 왕국을 지키세요. 불리한 기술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비를 해서 강력한 새싹건단을 만들 수 있습니다. 감기가 걸려가지고 마을에 복구하여 전투모자를 고용하세요. 도감에서 지금까지 얻은 색색들의 정보를 얻을 수 있어요. 정원에서 새로운 색색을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일을 기록하면서 저장할 수 있습니다. 영원히 밀어요. 시작. 일 일차. 이거 어떻게 놓은 거지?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누르는 거구나. 아, 오십 이렇게 모이면. 자, 프린세스 가자! 승리! 저, 다섯 개. 이렇게. 돌아가기 시작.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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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나갔지? 어, 이거 눌러야 되나? 네. 에이. 어, 저 유튜버 사람 같네.
일단 이백까지 한번 모아볼게요. 지금 사람이 굉장히 많으니까. 어, 대승리 했는데. 됐다. 오, 말이 없어졌네요. 승리. 물포인트 십. 과연? 오, 탐정이 같은 애가 나왔네요. 어, 애기 탐정. 됐다. 시작. 근데 얘는 여기 이백까지라서 못 사겠네요. 승리! 정원에서 물 하나 구입. 이? 이건 의자. 응? 의자. 이거. 음, 어, 오십. 오, 의자는, 어, 쓸데가 없는, 의자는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 아, 방어구나. 오호. 의자 방어 하나. 해결. 어. 자, 방어막 일단 들어갑니다. 자, 일단은 쁘띠가 소환됐고요. 자, 구십, 백, 백십, 백이십, 백삼십, 백사십, 백오십. 음. 이렇게 하고, 도박. 의자는 누르지 마지.
의자. 어, 아무튼 지금은, 어, 오늘까지, 어, 알지? <laughs> 아, 내가 뭐라 말하려고 그랬지. 아무튼, 지금까지 복숭말랑 티비의 복숭말랑입니다. 말랑이었습니다. 그러면, 어, 마치겠습니다. 여기까지. 그럼 안녕!